음식이 참 어여쁘게 생겼네. 다 먹어치워야지. 뭐지? 아니다. 음, 어이구, 어여쁘게 생겼어랑. 어여쁘게 생겼으니까 내게 호되게 먹어줘야지. 아, 땀또는 게을러서 인스턴트나 먹고 있겠지. 일도 안 하고 게임만 하고. 너무 답답해. 또 물을 호되게 가져와야겠네. 물을, 물을 호되게 가져왔으니까 호되게 먹어 마셔줘야겠지? 응. 품위를 지켜야 돼. 토마토. 띠암은 게을러서 이런 거 하나 살, 이런 거 하나 살 돈도 없지. 음. 품위 있게? 음. 닭다리는 이 닭도 품위 있게 먹어줘야겠지? 어머나, 품위가 또 나갔네?
음, 품위 있어. 고기 없나? 띠암은 이런 품위도 모르겠지만 방구 어디다? 음, 어디든지 뿡뿡 끼고 다니면서 음, 나 닮아가지고 맨날 남은 거 가지고 음, 음, 맛있어. 후식을 먹어줘야겠다. 이제 후식 에피타이저로
Excuse me, what?
에피타이저로 수박을 먹어야지. 음, 달다 달아. 띠암은 후식이 에피타이저인지도 모르겠지. 아. A S M R. 음, 품위 있게 해치웠다. 이제 버리고 품위 있게 동영상을 꺼야지. 아이고, 이제 품위 있게 먹었으니까 동영상을 꺼야 되는데 걱정이 하나 있네. 땀돈이 너무 게을러서 이 동영상을 편집해서 올릴지 모르겠네. 뭐 땀돈 믿고 봐야지. 안녕.